네, 안녕하십니까. 에이치아쿠아 하늘물방입니다. 오늘 여러분들한테 약속한 대로 스트리밍에서 약속했죠. 여러분들한테 구피 이벤트 저렴하게 2+1으로 제가 이벤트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오랜만에 발도 좀 낫고 그래갖고 그 현장에 왔습니다. 어때요? 겨울인데 여기 벼가 많았었는데 벼가 없죠. 이제는 이렇게 아주 추운 겨울이 됐습니다. 안으로 현장으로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아이고, 들어왔더니 앞이 안 보입니다. 허허, 나 이거 미치겠네. 앞이 안 보여요. 큰일 났습니다. 자, 제가 중요한 게 아니죠. 좀 풍경 좀 보여드리겠습니다. 잠시만요. 네, 오랜만에 그 전경 제가 담아 드리고 있습니다. 뭐 이렇게 이런 걸 이제 탱크항이라고 그럽니다. 여러분들이 알고 계신 탱크하고 좀 다르죠. 여러분 생소하시죠? 여러분들은 이런 어항을 탱크항이라고 얘기하시죠. 이렇게 바닥재 없는 걸. 근데 사실은 전문가들은 이런 걸 탱크항이라고 얘기합니다. 그런 부분에 대해서 여러분들한테 이번 기회에 한번 설명드리고 싶고요. 풀이 엄청나게 많네요. 보셨죠? 이렇게 버립니다, 풀을. 자, 고기들 한번 구경해 보겠습니다. 뭐가 있을까요? 아이고, 이쁘대. 이뻐, 이뻐, 아주 이뻐. 루돌프 사슴코, 사슴코 아니죠? 루돌프 코이죠? 네, 알비노입니다. 자, 애기들 볼까? 애기들. 애기들 이렇게 생겼습니다. 아, 루돌프 사슴코 아니죠? 루돌프 코이입니다. 알비노죠? 네, 계속 한번 볼까요? 네, 항상 얘기했죠? Big ear. 아이고, 밥 주는 줄 알고 난리 났죠. 요것은 red tail big ear입니다. 모자이크 big ear라고 그러죠. 저는. 이쁘죠? 수컷과 암컷의 꼬리빛이 다른다는 것은 여러분들한테 새로운 경험을 하게 만들 겁니다. 네, 여러분 아름답죠? 여러분들한테 이제 출시할 겁니다. 알비노죠. 눈알이 빨갛죠? Red tail, snake skin, 수컷의 무늬가 있죠. 아름다운 무늬가 있죠. 아주 이쁩니다. 빛이요. 아주 이쁘죠? 근데 이 친구들 잘 아시죠? 인기 종이죠? 알비노죠? 플래티넘.
이쁘죠? 몸에 플래티넘 끼가 있죠. 수컷이 아주 이쁩니다. 이끼가 많이 꼈네요. 제가 또 상세한 모습들은 또 보여드리도록 노력하겠습니다. 네, Red tail platinum, 네, big ear 빨간색 꼬리 모양이 좋고 가슴 지느러미가 크죠. 가슴 지느러미가 이렇게 큽니다. 이쁘죠? 가슴 지느러미가 이렇게 크죠. 상세 모습은 제가 다시 보여드리겠습니다. 뭐 오랜만에 왔으니까 이렇게 부화를 하고 치어를 이렇게 키운다는 모습들을 여러분들한테 말씀드리겠습니다. 부화하고 치어들이 많죠. 네, 이렇게 하고 있습니다. 햇빛이 있어 갖고 이끼가 많이 끼었죠. 이건 또 뭐야? 여러분들이 좋아하는 albino neon red, neon blue 그렇게 생각하시면 되고요. 치어들 이쁘죠? 귀엽게 잘 자라고 있네요. 어머, 얘도 big ear네. 아이고, 가슴 지느러미 크다가 자랑하는 거니? 지금 나한테? 너 그러는 거 아니다. 잘가. 자, 이렇게 탱크항 또 준비하고 있죠. 이렇게 하는 겁니다. 상세 모습 한번 보여드리도록 해보겠습니다. 제가 아까 보여드린 거 있잖아요. 알비노 눈알이 빨갛죠? 그 다음에 수컷을 보시면은, 잠깐만요. 수컷을 보면은 그 아름다운 은색 모양의 코브라 무늬가 있습니다. 그래서 얘네들은 눈알이 빨갛죠? Albino red tail snake skin이라고 표현을 합니다. 빨간색 꼬리가 아름답고 수컷의 은빛 모양의 무늬 아주 아름답죠. 네, 도전하십시오 여러분. 아주 강한 개체입니다. 여러분, 인기종이죠. Albino full platinum, 금속성의 반짝반짝한 무늬가 있습니다. 수컷이 아주 아름답고 이쁘죠. 다시 여러분들한테 선보이게 됐습니다.
여러분, 까만색 고기 보기 힘들다고요? 여기 많아요. Full black 간단하죠? Full black 전체적으로 까맣다 얘기죠. Full black. 근데 여러분들한테 희소식 saddleback입니다. 이런 고기 처음 보셨죠? 아주 이쁘죠? 양어장은 치장을 하는 곳이 아닙니다. 아주 이쁘죠? 아, 희한하게 생겼죠? 신품종입니다. Saddleback. 여러분, 좀 더 멋진 공간에서 찾아뵙겠습니다. 근데 saddleback 쌌고요. 보다 빨리빨리 진행해 보겠습니다. 아이고, 여러분들 알플알플 하는데 눈이 까맣죠? 누가 그러더라고. 까만 놈 full red래. 이게 말이 됩니까? 그러지 맙시다. 그냥 full red예요. 알비노만 빼시면 됩니다. Full red예요. 네, 건강하죠. 알풀이 자신 없는 분 full red로 도전해 보십시오. 또 일로와 빨리. 너 누구냐? 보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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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보자. 아이고, 그 유명한 half black, white, 파스텔 그렇게 얘기하기도 하죠. 네, half black 이쁘죠? 좀 이따 수조 속에서 보여드리겠습니다. 근데 아까도 보셨죠? 꼬리가 빨갛죠? 등이 번쩍번쩍하죠? Platinum red tail, 가슴 지느러미가 엄청 크죠? Big ear라고 얘기했습니다. 뭐 가슴 지느러미 자랑하니 너? 지금 뭐 하는 거니? 네. <laughs> 이건 뭘까요? 이건 뭘까요? 이쁘죠? 네. 어떻습니까? 상당히 이쁘죠? 한번 감상해 보실까요, 여러분? 어떻습니까? 근데 또 다른 big ear죠. 저는 이제 모자이크 big ear라고 표현을 하는데, 그 정식 명칭 platinum red tail 모자이크 big ear입니다. 여러분들 big ear는 가슴 지느러미가 커갖고 big ear라고 그러죠. 가슴 지느러미 크다고 좀 자랑하고 있네요. 그쵸? 엄청 크죠? 아름답습니다.
요번에는 코리도라스 넘어가겠습니다. 브론즈 코리입니다. 여러분들 요번에 주문하시는 분들 제가 서비스를 브론즈 코리 넣어드리겠습니다. 2+1 이벤트 진행하죠. 약속대로 제가 발이 아파갖고 그동안 못 만나 뵀는데 약속 지키겠습니다. 요번 거는 곰문이죠. 팬더곰 닮았죠. 그래서 팬더코리라고 합니다. 여러분 팬더코리 보셨죠? 이렇게 생겼습니다. 수조에서 한번 보죠. 네, 여러분 연구소에 다시 도착했습니다. 제가 그 신년 이벤트 너무 늦었죠. 2+1 해드릴 거고 브론즈 코리 서비스를 좀 더 넣어드리겠습니다. 죄송하다는 마음으로 이렇게 해드리는 거니까 이번 기회에 여러분들 놓치지 마시고 물량 그렇게 많지 않습니다. 갖고 여러분들한테 신년 인사 늦었다는 거 다시 한번 죄송스럽다고 말씀드리고 어항 속에 있는 거 한번 확인해 보겠습니다. 네, 여러분들한테 처음으로 이제 소개하는 고기입니다. Half Black Blue. 이야, 아름답습니다. 꼬리의 각이 좋죠. 아주 아름다운 Half Black Blue입니다. 요거 이제 얼마 이제 남지 않았습니다. Half Black Blue 요번 기회에 마지막으로 여러분들 가져가셨으면 좋다고 제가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요번 기회에 놓치지 마십시오. 다시 한번 말씀드립니다. 감상하십시오. Half Black Blue입니다. 아주 아름답죠? 네, 실분양 개체로 계속 소개시켜드리고 있습니다. 이번에 소개시켜줄 친구들은 누구냐? 알비노죠. Full Platinum입니다. 알비노 Full Platinum White라고 이렇게 얘기할 수 있습니다. 은빛 모양의 그 플래티넘 끼가 수컷이 아름답죠? 네. 근데 이번 친구들은 인기종이죠. Half Black Pastel. 여성분들이 특히 좋아하시는 것 같으세요. 까만색 몸통 모양의 파스텔 톤이 아주 아름답습니다. 일단 건강하고 누구나 쉽게 키울 수 있는 종으로 여러분들한테 소개시켜 드립니다. 이게 뭐라고요? Half Black Pastel. 네, 수컷이 아름답죠. 네, 여러분 Full Red입니다. 어떤 분들이 이렇게 얘기하죠? 까만은 알비노 알풀, 까만은 알풀은 아닙니다. Full Red라고 말씀하시면 되고요. 제가 스타구피 라인 중에 갖고 있는 알비노 full red하고는 wild full red하고는 좀 다른 겁니다. 그렇지만 상당히 아름답고 이 친구들이 여러분들이 알비노 full red를 실패하셨을 때 항상 성공할 수 있는 개체로 여러분들한테 소개하고 있습니다. 알풀이 어렵다고요? Full red로 도전하십시오.
알풀만 있습니까 여러분? Full black도 있습니다. 새까맣죠? 네, 아주 새까맣습니다. Full black 아주 아름다운 개체이죠. 요즘 full black 없어서 다들 힘드신가 본데 저한테 말씀하십시오. 좋은 개체들이, 건강한 개체들이 여기 있습니다. 이번 기회에 놓치지 마십시오. Full black입니다. 네, H아쿠아의 큰 자랑거리죠. Red tail big ear. Big ear는 뭐냐? 수컷의 가슴 지느러미가 이렇게 큽니다. 그래서 big ear라고 표현하는데 가슴 지느러미입니다. 귀 아닙니다. 빨간색 모양의 꼬리 지느러미가 아름답죠. 네, big ear. 이번 기회에 놓치지 마십시오. 네, 새로 나온 품종입니다. Saddleback, saddleback, saddleback이라고 얘기합니다. 특이하죠. 몸 모양이, 무늬가 아주 특이하죠. 이거 보신 적 없죠? 고정이 아주 잘 되어 있죠? Saddleback 정말 특이하죠? 네, 여러분 조금 더 신품종이니까 여러분들한테 조금 더 보여드리겠습니다. 정말 특이하죠? <laughs> 이렇게 이쁩니다. Saddleback이라고 말씀드립니다. 네, 여러분 또 다른 모자이크죠? 저한테 누가 이거 많이 달라고 그러는데 그동안 제가 다리가 아파서 못 보냈는데 Red mosaic big ear. 네, 아주 아름답죠? 수컷과 암컷의 그 반대되는 색상이 나오죠. 정말 특이한 친구들입니다. 네, 가슴 지느러미가 크니까 big ear죠. 모자이크 무늬가 있으니까 모자이크라고 표현합니다. Red tail이니까 red mosaic. 전부 다 등에 플래티넘기가 있죠? 그러면 길게 다 붙이면 platinum red mosaic big ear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습니다. 자, 놓치지 마십시오. 네, 스타구피 라인이죠. 알비노죠. 눈알이 빨가니까. Red tail 빨간색 꼬리니까. Snake skin 수컷의 은색 모양의 무늬가 아주 아름답죠. 그치요 여러분? 지금 앞에 있는 건 암컷이고 저쪽 뒤쪽에 수컷이 있는데 조금 덜 보이네요. 여러분, 이번에는 코리도라스입니다. 팬더 곰 아시죠? 팬더곰 닮았다고 팬더 코리도라스라고 얘기합니다. 아름답죠? 팬더 코리도라스 이렇게 생겼습니다. 무리를 지어서 다니는 이 친구들 재밌죠? 한번 툭 하고 쳐볼까요? 너무 세게 치면 안 됩니다. 놀라니까. 아까 툭툭 치면 이렇게 무리를 지어서 쫙 갑니다. 이렇게. 그쵸? 이렇게 지리들이 무리를 모아서 가고요. 또 하나가 또 있습니다. 근데 또 한 종류죠. Bronze 코리도라스입니다. 여러분.
여러분들한테 이번에 브론즈 코리도라스를 서비스로 조금 드리겠습니다. 2+1에다가 브론즈 코리를 더 드리겠습니다. 이번 기회에 꼭 놓치지 마시고 이렇게 같이 한번 이쁘게들 키워 보십시오. 자, 마무리하겠습니다.